거대한 커넥션을 기반으로 댓글 조작은 물론 지속적인 정보 보고를 통해 문재인 대선 후보에 대해 국정을 자문하거나 여러 정치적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공유하는 정권 공동체 또는 정권 연합체 조직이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판결문 사십일 페이지에 보면 김경수와 드루킹의 회동 일지에서 나타난, 어, 보고 내용을 보면 경공 공동체 경공모를 통한 재벌개혁 개혁 보고, 재벌개혁 계획 보고 문서 전달, 문재인 기조연설문에 대한 평가, 네이버 주총 관련 정보 보고, 문, 이런 등의 문서 파일의 출력물을 전달했고, 도두형에 대한 선대위 인사추천 논의, 삼성그룹 개혁 계획 보고 최종본 전달, 도두형에 대한 오사카 총영사 임명 관련 논의 등과 같은 집권 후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와 핵심 정책에 대한 의견까지 오고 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판결문 사십, 아, 구십사 페이지에서 구십오 페이지에 보면, 어, 여러 가지, 어, 후보 측에 전달된 여러 가지 문서들이, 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김경수가 이 드루킹에 대해서 방해나 공격을 방어해주겠다까지 말한 것은 드루킹과 김경수가 같은 정치적 목표를 갖고 정치적 공모를 한 것이라고 충분히, 어, 짐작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오사카 총영사 인사청탁과 관련해서도 단순한 하나의 그 대가를 요청한 것이 아니라 드루킹과 경공모 조직의 재벌개혁 및 경제민주화 계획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안이었다는 것을 판결문은 분명히 적시를 하고 있습니다. 판결문 백삼십오 페이지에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금 문제도, 어, 분명히, 어, 판결문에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수혜를 받은 김경수 또는 민주당이 이 비용을 어떤 형태로든지 부담했을 가능성은 판결문은 강력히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댓글 조작, 온라인 댓글 조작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활동까지 활발히 했음은 우리 김정숙 여사가 당시 경선 투표장에 방문해 경선, 경인선에 가야지 경인선에 가자라고 했던 것도 분명한 왜 경인선이란 조직을 통한 선거운동에 직접 개입하고 가담했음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드루킹 조직은 민주당 정권과 함께 문재인 후보를 실질적으로 돕는 대선 조직의 일부, 일부였다라고 넉넉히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외곽 조직 내지는 비선 조직의 역할을 하며 공, 정권 공동체 또는 정권 연합체로서의 한 몸으로 움직인 것이라는 어, 합리적인 추측을 이 판결문을 통해서 할, 할 수가 있고, 이 지난 대선이 얼마나 불법으로 얼룩졌는지를 이 판결문은 여실히 예, 드러내주고 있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긴 시간 동안 팔천여만 건이나 댓글 순위를 조작한 이 희대의 여론 조작 사건은 어, 드루킹 조직이라는 거대한 이 배후가 있고, 그 배후에 누가 최종적인 지시와 책임을 져야 하는지가 아직 규명되지 않고 있습니다. 판결문을 통해서만도 이 드루킹 조직은 김경수의 지시를 분명히 받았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병렬적으로 문재인 후보 선거를 돕고 정책과 인사를 공유했음이 명명백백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제이의 특검을 통해서 김경수 지사 바둑이의 주인은 누구인지 분명히 밝혀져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